수성레이크 우방아이유쉘 경쟁률 확인하셨나요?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을까요? 여기는 수성구일까 파동일까? 어느 쪽이 더 부각되었는지는 경쟁률을 보신 여러분들도 충분히 생각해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아파트와 함께 수성레이크 우방아이유쉘 청약 경쟁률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수성구 파동의 발전 기대감과 합리적인 분양가, 또 한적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시는 분들께 선호될 수 있는 단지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그에 따른 인프라도 변화될 것이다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청약 결과 발표 전 제가 예상했던 청약 경쟁률은 팔십사 에이, 팔십사 씨, 팔십사 비, 오십구 순이었는데요. 실제 청약 접수 결과는 팔십사 에이, 오십구, 팔십사 씨, 팔십사 비 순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접수 건수로 보시면은 팔십사 에이와 오십구가 같은 건수 백십사 건이 접수가 되었고요. 팔십사 비와 팔십사 씨가 뒤이어 오게 되었습니다. 특별공급 접수 건수 스물아홉 건, 일반 공급 접수 건수 삼백칠십사 건으로 역시 단점인 파동이 크게 작용했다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보다 상대적으로 열위를 점하는 것도 한몫했을 겁니다. 전반적으로 아쉬운 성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럼 특별공급부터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성레이크 우방아이유쉘 특별공급 접수 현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숫자를 보시면은 모두 한 자릿수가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육, 이, 일, 이, 오, 삼, 삼, 사 이게 전부입니다. 특별공급 유형별로 어떤 분들이 접수를 하셨는지 살펴본다면 신혼부부이거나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이신 분들이 접수를 좀 하셨고, 다자녀 가구의 경우에는 한 분도 접수하지 않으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신혼부부가 오구에 접수를 많이 한 이유는 아무래도 저렴한 분양가와 예쁜 평면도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자금 여력이 부족한 신혼부부로서는 삼억 오천만 원이라는 분양가가 마음에 와닿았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팔사를 선호하시는 분들께서 두 분, 다섯 분, 일곱 분 접수를 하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또 노부모 부양을 위해서 오구 타입에서 두 건을 접수하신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공급 전체 접수 건수는 스물아홉 건, 경쟁률은 영 점 일오 대 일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씨에서는 영 점 오 대 일을 넘는 접수 건수가 들어올 것으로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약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대구시장은 확실히 현지인으로부터 외면당하고 있는 매수자 우위 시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생각해봅시다. 특별공급을 접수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실수요자일 겁니다. 대구 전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이고 수성구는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전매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시지 않았을 거다. 내가 여기에 살기 위해서 특별공급을 사용하시는 분들일 텐데 앞으로 다가오는 단지들의 특별공급을 쓰기 위해서 통장을 아끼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인 게 더 센트럴 화성파크드림, 엠비씨 네거리에 위치하는 재건축이죠. 또 명덕역 이편한 세상, 명덕역의 초역세권 대단지가 되겠고요. 대봉 서한이다음, 최근 입지가 많이 부상한 대봉동에 위치하기 때문에 대봉 서한이다음도 사람들의 관심을 좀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큼직한 단지들, 인기 많은 단지들의 특별 공급을 위해서 아무래도 파동에 위치한 수성레이크 우방아이유쉘은 좀 포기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죠. 이어서 일반 공급 경쟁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과에서도 단숨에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 팔십사 에이를 제외하고는 오십구, 팔십사 비, 팔십사 씨가 세모로 뒤덮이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십구와 팔십사 비, 팔십사 씨는 무순위를 거치지 않고 선착순으로 바로 진행이 되고요. 팔십사 에이의 경우에는 부적격 당첨자를 골라내고 미계약분들을 골라내고 남은 물건을 무순위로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무순위와 선착순의 차이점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죠? 무순위는 청약홈에서 모집 공고를 통해서 진행되는 청약 접수 방법이고요. 선착순은 모델하우스 앞에서 여러분들 줄 서서 남아있는 동호수를 선착순으로 계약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성레이크 우방아이유쉘 꼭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고층이 남아있을지도 모르니까 모델하우스 앞에 줄을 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힐스테이트 동인동 전타입 미분양 이후 고층을 선점하기 위해서 삼 일 동안 줄을 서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셨죠. 입지 대비 고분양가 논란이 있더라도 고층은 제값을 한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열정을 불태우셔서 고층을 계약하시는 건 좋은 전략이 될 수도 있겠다. 내가 희망하는 단지니까 그 애정과 열정을 선착순 줄서기에 쏟아부으면 내가 원하는 내 집 마련에 성큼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정리된 표로 보시면 팔십사 에이에서 이 점 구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주었고 그 뒤로 오십구, 팔십사 씨, 팔십사 비가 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타워형은 좀 외면을 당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오십구가 왜 좀 더 경쟁률이 높았는지에 대해서는 동향임에도 불구하고 법이산 조망이 나온다는 점, 그리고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평면도가 나와서 거주하기에 상당히 좋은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오구에서 포베이 판상형 뽑는 게 그렇게 많은 일은 아닙니다. 대부분 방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로 많이 형성을 하는데 우방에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내주니까 삼억 오천이라는 분양가가 수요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였을 수 있을 겁니다. 동일한 논리로 팔십사 에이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에다가 정남향이니까 많은 접수 건수와 경쟁률이 들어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어마어마한 십 대 일의 경쟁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현재 분위기 상에서 가장 인기가 많을 곳은 팔십사 에이였다. 이건 자명한 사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하신 분들께서 이 뒷베란다 공간에 대해서 조금 아쉽다 이런 평가를 좀 해주셨는데 환기 문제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요. 네, 바람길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도 될 수 있으니까요. 어쩌면은 환기가 잘 안 돼서 현관을 개방해야 될 수도 있지 않겠나 생각해 보게 되는 대목입니다. 그래도 경쟁률에서는 이 점 구이 대 일이라는 다른 타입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선방한 결과를 보여주었고요. 예비 당첨자가 오백 퍼센트까지 뽑으니까 계약을 희망하셨던 분들께서는 서류를 다 내보시고 앞에서 부적격되시는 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예비번호 부여받으신 거에 관계없이 첫 마음을 잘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팔십사 에이 기준 오억 사천만 원의 분양가도 날이 갈수록 높아지는 분양가에 비하면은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약하시는 분들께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아무래도 이 순위를 계획하셨던 분들께서는 일 순위 기타 접수 건수를 보고 좀 고민을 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야, 기타에서 이 정도밖에 안 들어왔으면 무순위나 선착순 동호수 지정을 볼 수도 있겠네. 그럼 나도 이 순위 안 쓰고 아껴야겠다, 이렇게 변심할 가능성도 큽니다. 사람 마음이 참 갈대 같아서 경쟁률이 높게 나오면 견물생심하게 되기도 하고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경쟁률이 낮게 나오면 언감생심이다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심리 눈치 게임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 니어 넣었나?
어, 내는 이거 안 넣었다.
니 와 안 넣었노? 잘 안 넣었디? 야, 내가 무순위 본다 했지?
이래저래 보니까 영 시원찮더라.
잘했다. 마, 다음 거 기다려보자.
어, 알겠대.
뭐 그런 거죠. 그래도 제가 당첨되신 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의 첫마음과 자금 상황 잘 계획하셔서 내 첫마음이 수성레이크 우방 아이유쉘이었으면 남들이 뭐라 하건 간에 계약하시면 된다. 그리고 내 자금 상황이 영끌이 아니고 현금을 충분히 확보한 상태에서 진행하는 경우라면 월 이자 상환액이 내 월 소득의 사십 퍼센트 수준이 되더라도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 금리 인상이나 증시 리스크나 뭐 이런 것들 구조적인 리스크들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마시고 내 자금 상황과 소득 여력이 이 분양가를 감당할 수 있는가, 그것만 선다면 충분히 계약하셔도 무리는 없다 조언을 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시월 칠일 기사 공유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시월 칠일 매일경제 기사입니다. 이러다 평생 집 못 산다. 이십 대마저 주식, 코인 자금까지 빼서 추격 매수. 영끌 투자 나섰던 삼십 대 이어서 이십 대도 거래 비중 육 퍼센트대 넘어 주식과 코인 투자로 모은 종잣돈 수도권 소형 아파트에 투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갭투자에 나섰지만 시세 하락된 손해볼 수도 있다. 이십 대 주택 거래 형태 중에서 칠십일 퍼센트가 갭투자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평균 매매가액이 사억 칠천이백만 원. 그러니까 서울 경기 중심으로 국민평수 팔십사 제곱이 굉장히 잘 나가게 되면서 금액이 너무 높아지게 되었고 이공삼공은 소형을 찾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 그런데 빌라나 오피스텔로 가기에는 좀 불안하니까 소형 아파트를 갭 투자하자, 이런 결론이 나왔다라는 거겠죠. 그럼 이게 이제 대구 시장에도 적용될 수가 있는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대구는 팔사도 흔해지는 상황이 도래할 것이기 때문에 이공삼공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을 좀 편하게 생각하시고 쫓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리 인상기에 영끌을 해서 팔사에 무조건 계약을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니고요. 충분히 자금 계획을 세워서 팔사에 접근하는 방법도 가능한 시장이 되었다. 그러니까 다른 지역은 모르겠고 대구 입장에서는 희망을 좀 가져도 괜찮다. 너무 막 쫓기듯이 막 러쉬하면서 살 필요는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수성레이크 우방아이쉘의 전용 오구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와서 기사와 함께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 아파트는 여러분이 청약당첨, 내 집 마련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현재 대구경북아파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일 이삼백 건 이상의 대화가 오가고 있는데요. 제가 봐도 꽤 좋은 정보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불인이분들께서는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도 충분히 배우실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세 정보에 명시되어 있는 링크와 참여 코드를 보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